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편집 프로그램을 찾으시나요? 영상 편집을 배워보고 싶은데 돈 주고 구매하자니 비용이 아깝고 괜찮은 무료 영상 편집 툴 없을까? 이런 생각 아마 해보셨을 겁니다. 예전에 제가 무료 영상 편집 툴 다섯 가지 소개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 다 하나씩 아쉬운 점이 있었어요. 곤믹스, 뱀믹스 같은 경우는 컷 편집이 아쉽고 다빈치 리졸브는 피씨 사양이 꽤 높아야 했죠. 또한 여기 나온 편집 툴은 결국 구매를 해야 제대로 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프로그램은 백 퍼센트 무료이며 초보 유튜버들이 사용하기 좋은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샷컷이라는 편집 프로그램입니다. 무료이면서 포케이 영상 지원도 가능한 프로그램이에요. 제가 샷컷을 사용해 본 결과 컷 편집 부분이 곤믹스, 뱀믹스 등에 비해 상당히 편리했어요. 또한 오픈소스 프로그램이다 보니 기능 개선이나 업데이트도 빠르게 진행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돈 주고 프로그램 구매하지 말고 편집할 때 샷컷으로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배워볼 샷컷 프로그램 중 초보분들이 사용하기 좋을 만한 기본 기능 위주로 설명드릴게요. 네, 먼저 프로그램을 설치를 해볼 텐데요. 이렇게 샷컷이라고 검색을 하시고 여기 가장 상단에 나오는 샷컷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돼요. 자, 위에 보시면 이제 클릭하여 다운로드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고요. 자, 윈도우 설치 프로그램이라고 있을 겁니다. 자, 이 부분 클릭을 하시면 어, 샷컷 육십사 비트 윈도우 설치 프로그램 이거를 클릭을 하시면 돼요. 자, 클릭이 그러면 이렇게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 네, 설치가 다 되면 열기 버튼 눌러주셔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네, 완료되면 시작 프로그램에 가셔서 검색란에 SHOT 이렇게 샷컷을 치시면 앱이 설치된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바로 프로그램이 실행이 됩니다. 네, 샷컷을 실행하시면 이런 기본 화면이 나올 겁니다. 우선 여기서 새 프로젝트에서 프로젝트를 만드셔야 되는데요. 먼저 비디오 모드를 이제 설정을 해주시면 돼요. 보통 여기에서 이제 에이치디 천팔십 이십구 점 구칠 이거를 유튜브에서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전 이걸로 어, 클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이름을 이렇게 적어 놓으시고 시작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우선 내가 가지고 있는 동영상을 여기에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 내가 가지고 있는 영상을 넣어주는 칸이에요. 파일 열기에서 제가 영상을 이렇게 직접 가져와 주셔도 되고 드래그를 하셔도 됩니다. 우선 이렇게 한 세 개를 가져와 볼게요. 네, 이렇게 동영상이 들어갔죠. 추가로 이렇게 제가 이렇게 직접 넣어 주셔도 됩니다. 여기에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동영상을 몇 개 넣어 봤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아래쪽에 여기 이제 타임라인 바예요. 여기에 이제 동영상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넣어 주시면 어, 아마 프리미어 프로나 다른 편집 프로그램과 비슷할 거예요. 이제 비디오 클립, 오디오 클립이 이렇게 들어갔어요. 이렇게 재생을 해보시면 영상이 재생이 되죠. 네, 이렇게 영상을 몇 개 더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스페이스를 누르면 재생이 돼요.
자, 이제 그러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이제 컷 편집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 화면과 화면 사이를 자르는 키는 어, 이 모양입니다. 보다가 이 부분 클릭을 하시면 어, 이렇게 영상이 잘라져요. 어, 이렇게 누르셔도 되고, 더 편한 방법은 이제 단축키 S를 눌러주시면 돼요. 영어 S 이렇게 누르시면 잘라졌죠. 보다가 이제 좀 지울 부분이 있다 하시면 여기 부분을 클릭하시고 어, 이렇게 delete를 누르면 이 부분이 그냥 이제 없는 부분으로 이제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렇게 앞으로 당겨 주셔야 이렇게 영상이 이동이 됩니다. 그런데 delete 눌러 주셔도 되지만 이렇게 S 눌러서 이렇게 자른 이 부분을 단축키 X 버튼을 눌러 주시면 이 부분이 그냥 사라져요. 네, 그래서 이렇게 편집을 좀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보시고 S 누르시고 이 중간 부분 지울 때 영어 X 이렇게 딱 눌러주시면 뒤에 영상이 앞으로 당겨져 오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밑에 이런 파형이 있기 때문에 어, 특히나 내 목소리가 나올 때 어떤 부분이 목소리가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이런 부분을 파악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제가 영상을 하나 더 넣어 봤는데 어, 영상이 지금 여기에 들어가 있을 때도 있고 바로 여기 동영상이 직접 들어가 있는 경우는 이 동영상이 있는 걸 직접 드래그해서 이렇게 넣어 주시면 돼요. 이런 경우는 제가 목소리가 이렇게 안 들어간 부분이 어디 있는지 이렇게 파악할 수 있는 겁니다. 어, 이런 부분은 곱믹스나 뱀믹스에 없기 때문에 컷 편집하실 때 훨씬 더 편리하실 거예요. 이렇게 목소리가 안 들어간 부분이 예를 들어 있다라고 하시면 이런 부분 이제 자르기 위해서는 S 눌러주시고 이렇게 좀 보다가 S 한 번 더 눌러주시고 이 중간 부분을 영문자 X 눌러서 삭제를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컷 편집을 좀 쉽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네, 이렇게 봤고요. 이 부분은 다시 한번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울 때는 이제 X로 지우는 게 가장 깔끔합니다. 아마 영상 편집을 뭐 프리미어 프로나 다른 편집 툴로 해보신 분들은 어, 이 정도만 보셔도 어, 기능이 상당히 편리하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영상 편집의 가장 핵심이 이 컷 편집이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을 쉽게 그리고 빠르게 이렇게 편집을 하실 수 있어요. 컷 편집 정도만 할 거면 프리미어 프로 같은 프로그램을 돈 내고 사용하실 필요 없이 샷컷 이것만 사용하셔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영상과 영상 사이 이렇게 영상을 이렇게 딱 붙여 보시면 여긴 좀 특이하게 이렇게 영상이 자연스럽게 크로스가 됩니다. 그래서 재생을 한번 해보시면 이렇게 cross fade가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영상과 영상을 이렇게 붙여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런 부분은 프리미어 프로에서는 직접 트랜지션 효과를 넣어 주셔야 되는 거에 비해서 조금 더 쉽게 넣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영상의 앞뒤에 이제 페이드 인, 페이드 아웃을 넣기 위해서는 영상의 앞쪽에 이렇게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지금 이렇게 손 모양이 나오고 이렇게 동그란 점이 위에 나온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클릭을 해서 드래그한 채로 이렇게 조금 늘려주시면 이렇게 페이드 인 효과를 넣어 주실 수 있어요. 자, 이런 부분은 이제 베가스에서 이제 주로 활용되는 건데 지금 여기에서도 이렇게 사용할 수 있어요. 페이드 아웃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상 끝부분에 이렇게 마우스를 갖다 대시고 드래그해서 이렇게 쭉 해주시면 이런 페이드 아웃 효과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 다음은 자막 삽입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우선 자막 삽입을 위해서는 타임라인을 하나 더 만들어 주실게요. 자, 브이 원 위에 이제 자막을 넣으셔야 프리미어 프로처럼 자막이 영상 위에 올라가지는 겁니다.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시고 트랙 작업에 비디오 트랙 추가를 클릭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 브이 이가 새로 나왔죠. 자, 여기에 이제 자막을 넣을 텐데 자막 넣는 방법은 왼쪽 상단에 보시면 더보기 버튼을 눌러주시고 텍스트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글자를 우선 하나 써볼게요. 네, 이렇게 안녕하세요라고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자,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자, 여기에 이제 이런 화면이 나와 있죠. 자, 이 부분을 그대로 드래그해서 여기 브이 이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네, 그러면 이제 여기 브이 이에 글자가 들어간 걸 볼 수 있습니다. 혹시 이렇게 처음에 넣으셨을 때 글자 때문에 이 영상이 뒤로 밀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 부분에는 여기 잔물결 자르고 지우기, 그리고 이 두 가지 부분을 이제 클릭을 해 놓으시면 이렇게 위에 바로 얹어집니다. 여기에 삽입된 자막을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글꼴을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글꼴을 이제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진 폰트로 바꿔주시면 좋겠죠. 자, 이걸로 확인. 그리고 뭐 윤곽선, 그리고 배경, 배경 색깔도 좀 검은색으로, 배경색도 이렇게 추가를 할 수 있어요. 자막 기능은 크게 글꼴색, 어, 윤곽선색, 그리고 배경 삽입까지 이 간단하게 세 가지 정도만 할 수 있습니다. 위치를 이동시키기 위해서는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동그란 부분을 이렇게 마우스로 가-, 움직이면서 이렇게 하시면 네, 위치를 이동시킬 수 있어요. 자, 지금 여기 중간에 이 네모난 부분은 자막 부분을 클릭을 했기 때문에 나오는 거고요. 비디오 클립에 클릭을 해 놓은 상태면 이 부분이 나오진 않습니다. 자막 바를 이렇게 클릭을 했을 때만 나온다. 그래서 위치를 내가 원하는 곳으로 이동을 시킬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해당 자막을 또 추가를 하시려면 자, 여기 이 부분을 이제 컨트롤 C를 눌러서 복사를 하시고, 자, 이 다음에 넣을 부분에 마우스를 갖다 대시고 컨트롤 V 하시면 추가로 하나가 더 생겨요. 똑같이 글자만 바꿔주시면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고, 자, 이 폰트를 이제 앞으로 계속 쓸 거다 하시면 이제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는데, 여기 사전 설정 옆에 플러스 버튼 눌러주시고, 자, 이거를, 자, 제가 이거 아까 에스코어 드림처로 썼어요. 뭐 이런 식으로 써놓으시면, 네, 다음에 나중에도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네, 이렇게, 어, 자막까지 넣는 방법 알아보았습니다. 어, 자막 기능은 약간 다른 프로그램에 비해서 약간 아쉬운 편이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기본적으로 글꼴, 윤곽, 배경까지, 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나쁜 편은 아니에요. 네, 다음으로 이제 여기에서 음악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음악 다시 파일 열기 들어가서 제가 가지고 있는 음악을 몇 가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파일 열기에서 들어가면 재생 목록에 안 가고 바로 여기 미리 보기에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바로 타임라인으로 이렇게 끌고 오셔도 되고, 아니면 이거를 여기에 재생 목록에 이렇게 넣어 주셔도 됩니다. 우선 재생 목록에 이 음악을 넣어 놓고, 자, 여기에서 또 이제 오디오 트랙을 추가를 해야겠죠. 마우스 오른쪽 버튼 오디오 트랙 추가 하시면 에이 원이라고 이게 떴어요. 자, 여기에 이제 이 음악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악 버튼을 이렇게 쭉 이렇게 음악이 같이 나오는 거죠. 네, 우선 이 트랙 길이를 지금 음악이 이제 영상 길이보다 상당히 길기 때문에 이렇게 좀 작게 해서, 자, 이 뒷부분을 이렇게 줄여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영상 트랙에 맞춰서 음악이 뒷부분에 잘라졌죠. 네, 다시 이렇게 늘려줄게요. 컨트롤 누르시고 마우스 휠로 이렇게 늘려주셔도 돼요. 이 부분은 이제 다른 영상 편집 프로그램과 똑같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음악도 마찬가지로 아까 fade in, fade out 효과를 넣어 주실 수 있어요. 어, 이 부분도 이제 간편하게 왼쪽 상단에 커서를 갖다 대시면 이런 동그란 모양이 나오고 이렇게 fade in을 넣어 주실 수 있어요. 네, 다음으로 그 이 음악의 크기, 그 볼륨을 조절하는 방법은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여기에 필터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고 여기 플러스 버튼 눌러주시면 어, 개인 음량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부분을 이제 더블 클릭을 하시면 여기에 볼륨을 조절할 수 있는 바를 보실 수 있어요. 일단은 어, 좀 소리를 줄여 볼게요. 자, 이렇게 좀 줄인 상태에서 재생을 하시면 낮춰진 데시벨에 맞춰서 음악이 재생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도 이제 키프레임이라고 해서 어떤 부분은 음량이 작게, 어떤 부분은 음량이 크게 이렇게 나오게 할 수 있는데요. 우선 중간 정도에 이렇게 키프레임을 한번 넣어 볼게요. 여기 시계 모양 같은 부분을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어, 이런 모양이 나와요. 자, 그리고 어, 이, 이 부분을 중심으로 이렇게 크기를 늘리고 줄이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키프레임을 제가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어, 조금 더 지나와서 한 이쯤에 더블 클릭으로 키프레임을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키프레임을 여러 개 만들 수 있어요. 한 세 개를 만들게 되면 이 중간 부분의 음악을 이제 없애겠다, 줄이고 다시 음악이 나오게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 부분은 음악을 좀 더 키우겠다, 이런 식으로 해서 재생을 한번 해보시면 음악이 줄어들었다가 다시 음악이 크게 나오는, 어, 이런 식으로 어, 음악의 볼륨을 조절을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했고 다시 이제 타임라인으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어, 원래 처음에 보였던 이 부분으로 가지는 거고, 이렇게 키프레임 부분에 가시면 아까 봤던 이 모양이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자, 기본 화면은 이제 이 타임라인 화면 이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렇게 오디오 트랙을 더 추가를 해서 뭐 효과음 같은 것도 추가로 이렇게 넣어 보도록 할게요. 제가 가지고 있는 효과음들이 있는데 이거를 이제 여기에 넣기 위해서는 재생 목록을 클릭을 하시면 이제 재생 목록이 나오죠. 여기에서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아래에 넣어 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재생을 한번 해보시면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하실 수 있어요.
네, 이렇게 오늘 샷컷 사용 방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았고요. 어, 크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처음에 하실 때는 좀 익숙하지 않아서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한 번만 사용해 보시면 금방 쉽게 익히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만든 동영상을 한번 변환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이제 출력 버튼 눌러주시면 어, 여기에서 에이치 이육사 이 부분이 이제 엠피포 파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고급 버튼 눌러보시면 이제 형식이 엠피포로 되어 있을 거예요. 자, 이 부분 한번 보시고 파일 내보내기를 눌러주시고 이렇게, 어, 저장 버튼 눌러주시면 지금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지금 영상이 변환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작업이 완료됐는데 이제 바탕화면에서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동영상을 만들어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샷컷 사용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았는데 컷 편집과 자막 삽입, 뭐 음악 삽입해서 영상 변환까지 기본적인 기능들 한번 설명해 드려봤습니다. 어, 크게 어렵지 않고 간단한 편집할 때 사용하기 상당히 괜찮아요. 만약에 파동이 안 보인다면 이제 설정에서 이제 파형 사용, 어, 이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파형이 나올 거예요. 네, 이렇게 오늘 샷컷 사용법에 대해서 배워보았고요. 내가 유튜브 영상 편집을 처음 하신 분 중에 프로그램을 구매하기가 조금 꺼려진다면 이번에 이 샷컷으로 영상 편집을 한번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보신 부분 까먹지 않기 위해서는 이거 보시면서 계속 연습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